안녕하세요. 자동차 소식과 심층 리뷰를 전해드리는 JA 오토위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최신 모델부터 클래식한 명차까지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실제 활용성까지 자세하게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형 폭스바겐 콤비에 대해 리뷰, 스펙 그리고 주요 특징을 중심으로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5 폭스바겐 콤비는 전통적인 콤비의 감성을 현대적인 기술과 디자인으로 재해석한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보면 클래식한 박스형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을 고려한 부드러운 라인과 미래적인 LED 라이트 디자인이 적용되어 과거와 현재가 조화를 이루는 모습입니다. 전면부는 넓고 단정한 인상을 주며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강하게 드러나고 측면은 넉넉한 휠베이스 덕분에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후면부 역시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여행과 일상 모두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콤비 특유의 넓은 공간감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2025년 형 모델은 패밀리카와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서의 역할을 동시에 충족시키기 위해 좌석 배치와 수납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설계했습니다. 고급 소재를 사용한 시트와 대시보드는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실내 마감 품질 역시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운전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2025 폭스바겐 콤비는 큰 진화를 보여줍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강화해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기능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음성인식 기능도 개선되어 운전자가 시선을 도로에서 떼지 않고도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 시스템과 여러 개의 USB 포트가 탑재되어 탑승자 모두가 편리하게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부분에서는 친환경 트렌드에 맞춘 다양한 선택지가 제공됩니다. 전기 모터 기반의 모델은 즉각적인 가속 반응과 조용한 주행감을 제공해 도심 주행에 매우 적합하며 한 번 충전으로도 실용적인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또한 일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혹은 효율적인 내연기관 옵션도 함께 제공되어 사용자의 라이프스타일과 주행 환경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은 과거 콤비보다 훨씬 안정적이며 서스펜션 세팅은 승차감을 중시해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안전 사양 역시 2025년 형 모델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자동 비상 제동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일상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높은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가족 단위 사용자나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운전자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폭스바겐 콤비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활용성입니다. 넉넉한 적재 공간과 유연한 시트 폴딩 구조 덕분에 캠핑, 레저 여행 그리고 비즈니스 용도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2025년 형 모델은 캠핑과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소비자를 위해 다양한 액세서리 옵션도 제공해 자신만의 콤비를 꾸밀 수 있는 즐거움을 줍니다. 이러한 점에서 콤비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 스타일을 표현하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기 모델의 경우 연료비 부담이 적고 유지 관리가 비교적 간단해 장기적으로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폭스바겐의 글로벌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정비와 부품 수급에서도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간 차량을 소유하려는 소비자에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5 폭스바겐 콤비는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을 모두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디자인, 공간, 활용성, 안전 사양 그리고 친환경 powertrain까지 균형 잡힌 구성을 갖추고 있어 일상과 여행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재다능한 차량입니다. 클래식한 콤비의 이미지를 좋아하지만 최신 기술과 편의 사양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JA 오토위크 채널에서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리뷰와 최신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